자, 그래서 데이터 타입하고 어, 자료, 이 데이터 타입에는 기본 타입도 있지만요, 레퍼런스 타입도 있어요. 얘네들은 우리가 이제 후반부에서 또 다루게 될 타입들이고요. 그것들의 차이들에 대해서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타입 어제 각각의 데이터 타입이 갖는 용량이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거 설명드렸었고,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nt는 사 바이트, 더블은 팔 바이트 된다라고 하는 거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자열을 작성할 때에는 우리가 앞에서 잠깐 요 스트링이라는 애가 나왔었어요. 얘는 간단하게 우리가 이렇게 썼지만 이름, 자기소개 이렇게 할 때 스트링이라고 하는 요 타입을 사용했었는데 어, 얘는 기본 타입이 아니라 참조 타입이에요. 클래스입니다. 클래스. 그래서 이 참조 타입 같은 경우에는 기본 타입이 아니고 기본 타입이 아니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이 클래스를 가지고 우리는 문자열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큰 따옴표 안에다가 우리가 작성한 이 데이터들, 얘네들은 이제 문자열들이 되겠고, 이 문자열을 우리가 담을 수 있는 타입으로 스트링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경우 여기 toolname이라고 하는 이 변수 안에는 지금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일 점 팔이라고 하는 얘는 무슨 타입이죠? int 타입이 됩니다. 그래서 정수 타입이 되는데 어, 이렇게 문자열하고 다른 타입하고 플러스 연산자로 해서 연결을 하게 되면 얘는 문자열 연결 연산자가 돼서 어, 결과적으로 이렇게 문자열로 연결이 되고 최종 타입은 스트링 타입이 돼요. 문자열 타입으로 최종 타입이 됩니다. 그래서 어, 얘하고 얘하고 뭔가 덧셈 연산이 되는 게 아니라 문자열이 연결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변수는 어, 프로그램 실행 중에 어, 임시로 값을 저장하기 위한 메모리 공간을 변수라고 하고요. 변수 선언할 때 이런 구조로 선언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 변수 안에 값을 직접적으로 표현한 거를 우리가 용어로는 literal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작성했었던 타입들 중에 어, 이런 타입들이 있었어요. 음, 뭐가 있었냐면 롱이라는 타입이 있었죠. 롱이라고 하는 타입은 우리가 이십이억을 넣어보니까 이십이억이라고 간단하게 쓸게요. 이십이억을 넣어보니까 이 뒤에 L을 붙이지 않으면 에러가 났었어요. 그쵸? 그래서 항상 롱 타입에는 L을 붙여줘서 얘가 롱 데이터 타입의 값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이 표현을 우리가 용어로 literal이라고 부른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어제 우리가 이거 말고도 더블이라고 하는 데이터도 봤었어요. 더블이라고 하는 타입도 더블이라고 하는 타입에 뭐 삼 점 일사 이렇게 썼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소수점으로 나타내주면 기본적으로 얘는 더블 타입으로 인식을 해요. 사실은 더블 타입도 뒤에 D라고 하는 그 literal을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D를 쓰지 않아도 삼 점 일사라고 쓰면 얘를 기본적으로 더블로 인식하기 때문에 얘를 생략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float라고 하는 어, 데이터, 데이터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F, 뒤에 F를 붙여서 float 타입이다 라고 하는 걸 어, 명시를 해줘야 된다. 자, 그래서 요거 참조하시면 되겠고, 어, 그 외에도 뭐 십진수 같은 경우에도 어, 앞에 영을 붙였을 때 팔진수로 표현하거나 영엑스로 했을 때 십육진수로 표현하는 것들 우리가 알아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예, 얘가 붙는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문자 literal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문자열이나 문자열 안에서 문자나 문자열 안에서 이렇게 앞에 backslash가 붙어 있는 특수 문자 literal은 우리가 backslash로 시작을 하는데 요거를 우리가 escape 문자라고 불러요. 요 안에 우리가 예를 들면 backslash b라고 하면 한 칸을 뒤로 미루는 의미가 되고요. backslash t 이렇게 되어 있으면 탭만큼의 공백, 우리가 탭을 눌렀을 때만큼의 공백을 문자열 안에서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backslash n은 개행이에요. 한 줄을 띄어쓰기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엔터를 입력했다 라고 하는 걸 표시해 줄 수가 있고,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escape 문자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실습을 또 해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boolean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의 값은 true하고 false만 있었죠. 그렇죠? true, false만 있어서 어제 간단하게 뭐 on, off라고 해서 어떤 boolean 데이터 타입에 true도 넣어보고 false도 넣어보고 했었어요. 자, 그런데 추가로 하나 좀 기억하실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런 비교 연산을 했을 때 나오는 결과, 나오는 결과가 이제 true, false로 어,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 그거는 우리가 변수로 만약에 선언한다라고 했을 때는 boolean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른 C 언어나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보통 일을 true로, 영을 false로 인식을 해줘요. C 언어 아마 배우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어, 그런데 자바에서는 이렇게 어, 요 일하고 true하고 똑같이 일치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자바에서는 이렇게 boolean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어, 에러가 발생한다. 사용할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null이라고 하는 어, 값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이 null은 데이터가 없다, 값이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자열 안에 값을 넣지 않고 일단 어, 초기화만 시켜 놓을 거다라고 하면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데, 이 null이라고 하는 값은 기본 데이터 타입들에선 사용할 수는 없어요. 뭐 int에다가 null을 넣을 수는 없고, 그리고 뭐 long에다가도 null을 넣을 수는 없다. 근데 얘는 어디?
이 참조 타입인 스트링이나 객체에 대해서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열 literal을 사용할 때에는 반드시 이렇게 큰 따옴표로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앞에서 본 내용이죠. 자, 그리고 어제 잠깐 간단하게 설명드렸었던 파이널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우리가 상수를 선언할 수 있었는데 어, 얘도 이제 또 실습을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얘를 사용하게 되면 삼 점 일사, 뭐 일오구이 얘를 파이라고 하는 변수에 대입을 해줘요. 근데 파이널이 붙어 있게 되면 나중에 뒤에 나오는 문장에서 이 파이를 추가로 다른 값으로 변경할 수가 없어요. 뒤에 나오는 문장에서. 그럼 얘는 어, 오류가 발생한다. 자, 그것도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